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그가 엘리야라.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헤롯은 듣고
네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EVERYDAY is Sunday. 우리의 매일을 Sunday로 세팅하라. 할렐루야. 오늘 선셋에 오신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선셋 메시지를 통해서 내 안에 나는 한없이 작아지고 예수만이 커지는 은혜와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선셋 메시지는 love story로 좀 시작할까 합니다. 1981년에 브루스라는 젊은 미국 남성이 있었습니다.
프랑스 북부 기차 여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파리에서 기차에 찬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의 이름은 산드라라는 아주 이쁜 갈색 머리를 가진 여성이었습니다. 그 옆에 바로 앉게 되었는데요. 두 사람은 굉장히 말이 잘 통하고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금방 친해졌습니다. 어느덧 기차가 산드라가 내릴 벨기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작별의 키스를 나누고 이 브루스의 머릿속에 갑자기 한 가지 생각이 샥 지나갔어요. 그것은 아, 이 여자와 함께 기차에서 내리고 싶다. 그러나 너무 신중하게 생각하면서 그러면 안 돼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이름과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 주소를 건네줬습니다. 그리고 기차문이 닫히는 순간 브루스가 직감을 했어요. 아주 강력한 후회를 했어요. 아, 내가 내렸어야 됐는데. 그리고 브루스는 미국으로 돌아간 후에 산드라에게 한 통의 편지를 받습니다. 편지 내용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당신이 나를 미쳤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당신만 생각하면 너무 기쁘고 미소를 짓게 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편지에는 답장을 보낼 주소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수십 년간 브루스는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때 내가 기차에서 내렸더라면 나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이 일화는 작가 다니엘 핑크가 세계 후회 조사를 위해 수집한 1만 6천 개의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이 작가 다니엘 핑크는 1984년에 대학생 부부들을 이제 모아서 대화를 시작했는데요. 이때 기가 막힌 이제 이런 조사가 나옵니다. 사랑 다음으로 우리의 감정에서 많이 거론된 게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지금 잠깐 생각해 볼까요? 네, 예측이 안 되시죠? 바로 후회라는 단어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그 후회라는 단어를 사랑 다음으로 마음에 새긴다고 합니다. 이 후회의 유형을 크게 네 가지로 분류를 했는데요. 이 핑크가 분류한 네 가지의 유형을 잠시 보면은요. 첫 번째, 근본적인 후회입니다. 이것은 책임감을 보여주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예요. 그러니까 지각을 했다든지 어떤 과도한 과소비를 했다든지 내가 마땅히 지켜야 될 나의 건강을 소홀히 했다든지. 두 번째는 과감함에 대한 후회입니다. 이것은 좀 전에 그 사례와 같이 너무나 신중해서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과감하지 못한 거에 대한 후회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도덕적인 후회인데요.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라고 합니다. 이제 부부간의 어떤 부도덕한 문제 아니면 그 외에도 많은 이제 사례가 있을 텐데요. 아픈 부모를 돌보지 못했다던가 도덕적인 거에 관한 이러한 후회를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는요, 연결에 대한 후회입니다. 이것은 결국 이제 친구나 가족 간의 망가진 관계에 대한 후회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네 가지 유형을 들었을 때 어떠한 유형의 후회를 가장 많이 해보셨나요? 오늘의 말씀에는 3년 전쯤에 이를 후회하는 듯한 분봉왕 헤롯이 등장합니다.
헤롯 안티바스는요, 헤롯 대왕의 두 번째 아들이에요. 그리고 갈릴리 지방의 분봉왕으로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늘의 본문 6장 14절부터 29절을 살펴보면 이 부분은요, 시간의 순서대로 배열된 것이 아니라 헤롯이 과거를 회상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중간에 갑자기 삽입이 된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13절에서 중간을 뛰어넘고 바로 30절로 가시면 이 문맥이 이어집니다. 그렇더라면 왜 이렇게 이 사건을 중간에 넣었을까요? 이렇게 갑자기 삽입을 하는 것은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고 우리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분봉 왕은요, 로마가 뽑은 왕입니다. 그래서 이 헤롯은 이스라엘의 눈치도 봐야 되고 자기를 뽑아준 로마의 눈치도 보아야 합니다. 당시에 로마는 민란이 일어나면 무조건 분봉왕의 자리에서 내쫓김을 당했습니다. 왕이었지만 왕 같지 않은 왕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본문에 따르면 헤롯은 요한이 의롭고 거룩한 사람임을 알고 있었다고 마가복음 6장 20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의 말을 들을 때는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그 경고를, 요한의 경고를 달갑게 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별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축복이죠. 그런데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헤롯은 이것을 저버리고 맙니다. 헤롯 안티바스는요, 그 아내 헤로디아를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죠. 무죄한 요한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결국 아내의 헤로디아의 욕망의 도구로 사용이 됩니다. 결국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의 춤값으로 요한의 목을 주게 되는 것이죠. 본문을 보면 이때 헤롯이 심히 근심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세례자 요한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민란을 일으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세례자 요한을 죽이면 혹시 이 요한을 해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헤롯은 만취해 있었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약속했기 때문에 결국 그 약속을 따라서 요한을 죽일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헤로디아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헤롯 안티바스의 이복 동생인 빌립의 아내인데요. 당시에 헤롯은 아라비아의 공주와 정략 결혼을 했어요. 사랑하지 않았죠. 그런데 이 헤롯의 눈에 어느 날 동생 빌립의 아내의 이 헤로디아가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헤롯은 절대 해서는 안 될 동생의 아내를 취했습니다. 헤로디아는 어땠냐면 이 무능력한 빌립이 싫었어요. 그래서 이혼을 하고 헤롯과 재혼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레위기 20장 21절의 말씀을 따라서 이것은 근친상간이다, 이것은 죄다, 안 된다 하면서 이 결혼의 부당성을 강하게 책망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헤로디아는 요한이 너무 싫었던 거죠. 그래서 죽이기를 작정한 것이고 결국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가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레위기 20장 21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의 형제의 그 하체를 범함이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따라서 정말 세례자 요한은 헤롯을 아주 책망했던 것이죠. 헤롯 안티바스는 어땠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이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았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눈과 귀를 조금 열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요한을 죽이기를 두려워했고 내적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권세에 대한 탐심 때문에 결국 헤롯은 세례자 요한을 죽였죠. 그래서 예수의 소문을 듣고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도 예수의 소문을 듣고 헤롯은 이 3년 전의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굉장히 많이 떨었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두려웠으면 헤롯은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목 뺀 요한이 살아왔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여기서 저희가 한 가지 살펴보길 원합니다. 헤롯의 이 회상이 후회일까요? 회개일까요? 헤롯이 지난 일을 생각하는 이 장면이 두려움의 회상이 아닌 회개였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분봉왕 헤롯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헤롯은 요한을 죽인 것을 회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 속의 기억 속에서 두려움으로 갈등하고 있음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 자신이 했던 행동에 대한 두려움으로 과거의 기억에 묶여서 갈등 속으로 스스로 들어간 것이죠. 우리는 갈등적인 상황 때문에 내가 망설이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다. 내 내면을 잘 들여다보면 내가 결정해야 될 때 결정하지 못했고 망설이고 있기 때문에 작은 갈등을 더 큰 갈등으로 야기시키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헤롯의 망설임을 보면 결국 자신의 탐욕으로 요한의 머리를 헤로디아에게 내어주게 되었고요. 현재 이 시점에서 계속 심적으로 갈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면 우리도 헤롯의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의 사이에서, 세상과 사람의 사이에서 끊임없이 눈치를 보며 하나님의 뜻과 마음은 안중도 없고, 현재적인 시점에서 정확하게 뜻을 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헛된 망설임 속에 있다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고 우리 모두 이 갈등의 연속을 끊어내고 나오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갈등의 연속은 분명히 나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헤롯은 이 내적인 갈등이 괴로웠을지라도 어땠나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후회와 회개는 다르죠. 후회는 무엇입니까? 같은 잘못과 죄악을 반복하게 만들어요.
문제의 원인을 주변에서만 찾습니다. 많은 이유를 주변에서 찾기 때문에 합리화가 끊임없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늘어지지요. 풀리지 않은 상황 속에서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내 자신을 잠시 반성할지는 몰라도 내면의 실제적인 문제를 직면하지는 못합니다. 결국 후회는 돌이킴이 없고 자기 중심적인 후회에만 머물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후회에는 영적인 동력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후회에는 그 어떠한 영적인 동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친히 회개하라 회개하라 명하신 이 회개는 어떨까요? 회개의 문을 여는 마음의 중심은 가난한 심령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죄를 인정하고 내가 죄인됨을 철저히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고백하게 하죠. 같은 죄악을 반복하지 않아야 하는데 내 자신의 힘으로 했더니 되지 않는 거예요. 불가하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는 그 어떠한 선함도 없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전심으로 예수를 찾게 됩니다. 나의 힘으로 숱하게 해봤지만 모두 헛된 세월이었고 내 앞에 건널 수 없는 강이 자꾸 생기는 거죠. 내가 뛰어넘을 수 없는 높은 장벽이 자꾸 나를 가로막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제는 예수의 손을 잡기로 결단하고 회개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이러한 몸부림이 정말 나의 믿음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예수의 손을 잡고 함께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회개는요, 나의 능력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같은 죄악, 그것이 습관적인 작은 죄악일지라도 반복하지 않겠다는 힘을 부어줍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뛰어넘는 것입니다. 나의 회개가 어떤가? 나는 어떤 회개를 하고 있나? 이 시간 우리가 조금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세례자 요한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분봉왕 헤롯과 굉장히 대조가 되는 인물이지요. 세례자 요한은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예수는 마태복음에서 세례자 요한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여자가 낳은 중에 세례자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 최대 찬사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본문을 보면 요한의 죽음에 하나님의 개입은 하나도 없는 듯이 보입니다. 요한이 짊어졌던 그 삶의 무게, 그 시대의 십자가의 무게에 비해서 요한의 죽음은 너무나 간단하고 허무해 보이고 너무나 가볍게 치부되는 듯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중에 세례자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이렇게 예수께서 인정하신 세례자 요한의 죽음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 어떠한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을까요? 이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두 다 믿음으로 취하시기를 선포합니다. 세례자 요한이 순종했던 이 인생의 무게, 이 시대의 무게에 비해서 옥에 갇혀 있을 때 한 번이라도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절박하게 기도했다는 장면은 없습니다. 요한의 죽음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영화에서 엑스트라가 지나가는 것 같이 굉장히 잠시에 불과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이 시간 두 가지를 짚어보고 싶습니다. 요한이 짊어진 시대적인 십자가의 무게와 요한의 죽음 앞에서 없어 보이신 하나님. 그러나 이 사이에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잃어도 잃지 않는 권세가 요한의 인생 가운데 실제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요한이 모든 것을 잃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만취의 그 잔치의 자리에서 헤롯이 목을 베어서 요한의 머리를 쟁반 위에 올렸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도 잃은 것이 없는 인생이 세례자 요한의 인생이었습니다. 반면에 헤롯은 어땠나요? 그의 아내 헤로디아는 어땠나요? 모든 것을 얻은 것 같아 보였죠. 그러나 하나도 얻지 못했습니다. 헤롯은 권력의 자리를 지켰고 요한의 죽음으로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었지만 모든 것을 얻은 것 같아 보였지만 그의 인생은 구원도 없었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도 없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결코 알 수 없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자리에 가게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잃은 것 같아 보여도 우리의 내면이 예수로 충만하면 우리는 모든 것에서 취하는 자가 될 줄로 선포합니다. 오늘의 본문에 나온 헤롯의 두려운 회상과 후회가 그것을 말해줍니다. 헤롯의 두려움을 보면 두려움의 뿌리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헤롯의 두려움의 뿌리는 세상의 영광, 이 권세의 자리를 놓지 못한 그 탐심일 것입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사랑하는 여러분, 잃어버려야 하는 것, 잊혀져야 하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잊지 않으려고 애쓸 때 더 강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이것은 너의 것이 아니야. 네가 이 손을 놓아야 돼 하는데 이것을 놓지 않으려고 저희가 더 굳세게 잡을 때 두려움은 더 강하게 우리의 삶을 엄습한다는 것이죠. 대조되는 이 두 명의 인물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대조되는 이 두 인물을 바라보면서 나는 많은 것을 잃었지만 결코 잃지 않은 자리에 있나요? 아니면 많은 것을 얻었지만 결코 하나도 얻지 못하는 자리에 서 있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의 이 삶의 무게는 무겁습니다. 아마도 분봉왕 헤롯도 그랬을 거예요. 자신의 앞에 있는 이 현실이 무거웠을 거예요. 그러나 이 로마의 정치권 속에서 너무나 많은 지킬 것들이 있었기에 그 자리에서 온전한 선택을 하지 못했던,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했던 헤롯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나그네 인생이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현실에서 이 무게 앞에 저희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두 손으로 움켜쥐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분봉왕의 자리에서 망설이고 갈등하고 결국 후회만 남는 인생의 한숨을 짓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참 회개도요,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믿음의 여정이 조금은 힘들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 순간 주님 앞에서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하는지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의 현 주소를 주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과 내 삶의 괴리감이 있다면, 이것이 뚝 떨어져 있는 것 같이 느껴진다면 이 시간 선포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땅에 묶인 모든 것들이 완전히 끊어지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무엇을 잃어버려야 하는가, 동시에 나는 무엇을 잃지 않아야 하는가를 정확하게 꿰뚫는 믿음의 지경으로 우리 모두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마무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는 한없이 작아지고 내 안에 예수만이 커지기 원합니다. 나는 쇠하여야겠고 그는 흥하여야 하리라. 이것이 우리의 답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그대로 요한의 인생을 인도하셔서 잃어도 잃지 않는 자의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봅니다. 로마가 헤롯을 분봉왕으로 세우셨듯이 주님께서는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부르셔서 그 부르심 안에서 우리의 각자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헤롯이 로마와 이스라엘 사이에서 사람의 눈치만 보면서 분봉왕의 본분을 잃어버렸듯이 내 인생에 분봉왕의 옷을 입힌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철저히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분봉왕의 옷을 철저히 벗어버리고 이제는 주님 앞에 솔직한 모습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생각은 점점 쇠하여지고 내 안에 심겨진 진리의 말씀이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편협한 방법은 날마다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의 방법으로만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내가 우상 삼는 모든 것들은 철저히 파쇄되게 하시고 그 비워진 자리에 성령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나의 힘으로 하려는 모든 옛자적인 의지는 철저히 무릎을 꿇게 하시고 새 사람의 영으로 새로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 안에서 잃어버려도 잃지 않는 자의 영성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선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